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저희 용인은 천둥치고 번개치고 소낙비가 내렸는데요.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적심한다고 이렇게 웃자란 식물들 적심하시죠? 자, 지금부터 시작해서 한 8월 15일까지는 적심 잠시 멈춰 주세요. 왠지 아시죠? 자, 식물들이 날씨가 너무 더운 날에 적심을 하면, 자, 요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적심을 하면 이렇게 애들이 짓물릅니다. 피부 자체가 연하기 때문에요. 구독자님들 지금 잠시 적심하는 거 멈춰주세요. 저도 식물 보시면 이렇게 많이 짓물렀잖아요. 8월 15일까지는 제가 이렇게 경험이 있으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요. 적심 스톱 해주세요. 아셨죠?